그리고 또 어제 우리 경찰 대응과 관련해 가지고 뭐 양부남 의원께서도 몇 가지 지적을 했지만은 저도 우리 경찰이 적절하게 대응을 했느냐 하는 거기에 대해서 좀 의문이 있습니다. 사실 가장 긴장해서 해야 할 그 시점이 사실 대통령 구속영장 발부 심의와 관련해 가지고 발부되느냐 기각되느냐 그 순간이었잖아요. 그런데 그 시점에 시위대들이 줄었다 그래가지고 경력을 그 전에 3,000명에서 1,000명으로 줄였잖아요. 오히려 그 시점에 집회 시위대들은 적더라도 더 경력은 많이 배치를 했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순간이 가장 피크였잖아요. 결과에 따라서 과격행위, 과잉 행동할 그럴 가능성이 가장 높은 시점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경력을 갖다 뺐다는 그런 문제도 있고, 그리고 또 일부 지금 유튜브에 돌아다니는 그런 우리 경력 대응과 관련한 그 동영상 한번 띄워보시죠. 지금 저 영상을 보면, 그지? 오히려 사실 셔틀을 갖다 우리 경찰이 막고 시위대들이 안을 건물 내로 진입 못하도록 그렇게 적극적으로 조치를 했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옆으로 터주면서 비켜주면서 시위대들이 건물 내로 많이 들어가는 어떤 그런 영상도 있는데, 저런 부분에 대해서도
아니, 제가 설명을
잠깐만 중지해 주세요. 잠깐만 중지. 잠깐 빠른 중지.
아니, 제가 끝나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지금
자, 자, 자,
뭔 이야기하는 거야? 내가 지금 질의하고 있는데 의사진행 발언이나 뭘 넣고 하는 거지. 지금 내가 질의하고 있는데 뭔 이야기를 하는 겁니까 지금? 그따위라니 이 양반이 말 함부로 하세요.
자, 위원님들,
어? 내 이야기를 듣고 하세요. 듣고.
자, 위원님들,
아니 위원장님, 이래 되는 겁니까?
자, 위원님들, 자, 위원님들, 자, 기본 원칙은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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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원님, 예, 위원님들, 자, 잠깐만요. 제가 정리할게요.
일단 위원님들에 대해서, 위원님들의 발언에 대해서 충분히 존중하시고 거기에 따르는 의사진행 발언이 필요하신 분은 신청하십시오. 그리고 반론이 필요하신 분들은 본인의 이 의사진행, 본인의 발언 시간을 충분히 활용하십시오. 그리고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발언하시는 의원님들께서도 작은 불법 내지는 불법으로 불법으로 합리화하는 그런 발언은 우리 이 문제를 해결하는 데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모든 분들이 다 똑같은 이 책임을 져라 이렇게 하지도 않겠습니다. 다만 이 문제의 발생 원인과 또 이것을 바라보는 시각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중립적이고 또 국민을 생각하시는 이런 관점에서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불법이 있었기 때문에 불법이 괜찮다라든가 이 불법이 있었기 때문에 저 불법이 발생했다라든가 이런 식의 논리는 현상을 왜곡하거나 또 호도하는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좀 주의해서 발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철저히 의원님들의 발언을 존중해 주시면서 듣고 반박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김종양 의원님,
남은 발언하기 전에 제 의사진행 발언 방금 제 문제와 관련해 가지고 그렇게 위원장님도 지적하시고 그렇게 하셨는데 전혀 어떤 저희 의도와 관계없는 불법을 불법이니 뭐 그러면서 저를 갖다 저희 문제 제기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 것으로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리고 지금 불법에 대해서 우리 이야기하잖아요.
아니 그냥 발언하세요. 예.
룰을 어긴 데 대해서 우리가 이야기를 하잖아요.
자, 김종양 의원님.
그런 문제를 지적하고 있는데 지금 국회에서도 이렇게 룰을 어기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위원장님
자, 아니, 자, 제가 이 정도는 사회자로서 위원장으로서 의사진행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요, 이 자리에서 봤을 때 국민의 시각에서 봤을 때 위원님들 개개인의 발언이 다 객관적이고 타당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팩트를 왜곡하는 발언들을 이를테면 지금 이 큰 폭력 사태가 났는데 이 폭력 사태의 깊이 그 원인이 무엇인가를 따져보는 이 자리가 마치 예.
제가 지금 그 문제에 대해서 저도 오랫동안 경찰서를 했기 때문에 그 문제에 대해서 내가 이런 발언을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자, 그러니까요. 발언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예.
진행 마치겠습니다. 조금 더, 아니, 진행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번 사태와 관련해서 사실 이런저런 경찰의 어떤 대책 불분과 관련해서도 루머 의혹도 있고 그다음에 그에 대한 주동자라든지 아니면 또 누가 더 선동했다는 그런 루머 의혹들이 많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런 게 확산되는 것 때문에 그 이후의 사태가 어떻게 된다는 건 지금 우리가 잘 인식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어제의 어떤 그런 사태와 관련된 그런 루머 의혹에 대해서 철저히 진상을 조사해서 그걸 낱낱이 국민들에게 알려드리는 게 사태 악화를 갖다가 줄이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듭니다. 우리 대행께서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위원장님, 저 아까 화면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예, 답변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저희들은 미온적 대처란 말은 동의할 수 없고요. 아까 화면에 보시면 알겠지만 뭐 집회 폭력 시위자도 양쪽에 있었습니다. 그 우리 경력은 사실은 그 진압복을 착용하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거기에 뭐 돌이라 벽돌이라든가 이런 상황이 위험성이 있어서 경력을 양쪽에 어차피 있기 때문에 집회 시 양쪽을 안쪽에 보시면 집회 시위자도 있었기 때문에 그걸 잠시 경력의 부상을 우려해서 잠시 뺐다가 그 진압복을 다 갖춘 다음에 들어가서 마무리 진압을 했던 겁니다. 그 점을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엄중한 사태에 그러니까 경찰이 좀 소극적인 대처가 아니었나.